은행에 돈을 맡기면 어떻게 될까요? 오늘은 이자의 개념과 원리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릴게요. 이자란 쉽게 말해 돈을 빌려준 대가로 받거나 돈을 빌려 쓴 대가로 내는 돈이에요. 만약 친구에게 10,000원을 빌려줬는데 고맙다며 11,000원을 돌려줬다면 1,000원이 바로 이자예요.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은행에서도 대가로 이자를 주죠. 그럼 은행이 돈을 얼마나 줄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이때는 통장에 찍힌 금리를 보면 돼요. 금리란 저축한 돈에 대비해서 얼마의 비율로 이자를 받을 수 있는지를 나타낸 거예요. 예를 들어 예금금리가 연 3%라고 할게요. 100만 원을 1년 동안 은행에 맡기면 100만 원의 3%인 3만 원을 이자로 받을 수 있어요. 은행은 돈을 어떻게 벌까요? 은행은 예금한 사람에게 이자를 주지만 대출을 받은 사람한테는 이자를 받아요. 돈을 예금한 사람에게 주는 이자보다 돈을 빌린 사람에게 받는 이자가 더 크기 때문에 은행은 돈을 벌 수 있어요. 이 차이를 예대마진이라고 하고요. 저축한 돈에 이자까지 붙으면 티끌 모아 태산을 만들 수 있겠죠? 작은 돈도 꾸준히 모으면 이자가 쌓여 큰 돈이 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.